서초 김쌤과 쫌샘이 준비했습니다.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에게 전합니다. 한 과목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전 과목을 번갈아가며 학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적절히 시간을 배분해서 다양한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집중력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취약한 과목에 집중하는 가운데 다른 과목의 문제풀이, 개념 정리도 함께 진행하면서 수능 때까지 감을 유지하세요. 지금부터는 그동안 공부한 내용을 머릿속에 체계적으로 정리하면서 문제풀이에 적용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주요 개념 및 암기 요소를 종이에 차례로 정리해 봅니다. 이 과정에서 빠트린 내용이나 기억나지 않는 개념을 다시 살펴보면서 확실히 이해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헷갈리는 문제를 추려서 해당 문제에 적용된 개념, 공식, 문제 접근법을 설명하듯 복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위권 학생이라면 킬러 문항 중심의 심화 문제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사설 모의고사와 기출 변형 문제를 통해 빠르게 풀어내는 연습을 추천합니다. 중위권 학생이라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낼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미 풀어본 문제라도 모의고사나 과거 기출문제를 한 번 더 살펴보고 틀린 문제는 반드시 정리한 다음 완벽하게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위권 학생이라면 문제풀이에 대한 조바심을 버리고 오히려 개념 학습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 개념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배점이 낮은 문항들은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쌓이면 중위권 성적까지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서초 김쌤과 쫌샘이 수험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